지금부터 하나로실버케어 일정관리 서비스 안내를 시작합니다. 일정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일정 알림 팝업창은 입소자 등록 시 등록한 입소자 등급 만료기간을 삼 개월 전에 미리 알려주는 알림 기능으로 삼십 일간 보지 않음과 칠 일간 보지 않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정관리는 입소자의 입퇴원 현황과 등급 만료일, 시설 공통 일정 등록이 가능합니다. 입퇴원 현황은 입소자 관리에서 등록한 입퇴원 현황을 등록하면 일정관리에 보여집니다. 입소자 구분을 통해 전체 또는 입소자별 등록된 일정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일간, 주간, 월간, 오늘을 선택하여 보여지는 방식을 바꿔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일정 등록을 위해 일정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정 등록 팝업창에서 입소자 구분을 통해 시설 공통 및 입소자를 선택합니다. 제목과 일자, 시간을 선택을 합니다. 일자는 기간과 반복 여부를 선택할 수 있고 시간도 종일과 시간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 입력란을 클릭합니다. 장소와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 장소와 내용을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이 모두 끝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내용을 저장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달력에 등록한 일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로실버케어 일정관리 서비스 안내를 소개하였습니다. 일정관리 서비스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정 공유를 통해 시설 근무자 간의 업무 전달 한계점을 극복해 원활한 시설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놓치기 쉬운 입소자의 장기 요양 인정등급 만료일을 삼 개월 전부터 팝업창을 통해 알려드려 입소자의 장기 요양 인정등급 갱신 신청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입소자의 입퇴원 현황과 장기요양 인정등급 만료일, 시설 행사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일간, 주간, 월간, 오늘 등 보기 방식의 다양화로 일정 관리가 쉬워집니다. 이렇듯 하나로실버케어 일정관리 서비스는 요양시설의 일정 공유를 통해 원활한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상으로 하나로실버케어 일정관리 서비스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